음. 야, 왜?
그냥 있어요.
왜 그냥 있는데?
몰라요. 그냥 아무것도 하고 싶지가 않아요.
번아웃 온 거 아니야?
뭘 했다고 내가.
아, 그게 뭘 꼭 했다고 오나. 그냥 올 수도 있지.
아, 그냥 냅둬요. 냅두면 괜찮아질 거예요.
음. 아이고.
아이, 내가 그냥 냅두라고 삼 초 전에 말했는데.
아이고. 아이고, 우리 미래 많이 힘들었구나.
아이, 진짜, 진짜.
응? 가슴 만질래?
아, 진짜 좀 마요, 진짜.
왜?
아이, 진짜.
부족해? 어? 야, 이게 이래봬도 이게 어?
아이, 오지 마요.
꽉 차 있는 이게 있는. 괜찮아. 나한테는 안겨도 돼.
두 번 말하게 하지 마요.
열 번 말해도 다 들어줄게. 괜찮아. 일로 와.
아, 진짜! 진짜! 내가 제일 싫어하는 게 두 개 있는데 하나는 스킨십이고 두 번째는 낯간지러운 말하는 거예요.
우리 미래 언니한테는 다 말해도 돼. 이 고민이라는 게 서로 나눠야지 사라지는 거다. 어? 일로 와.
아, 진짜 하지 마요. 나 진짜 친다. 나 진짜 때려요, 진짜.
<laughs> 어, 야, 내가 내가 에스엠 그쪽으로는 좀 관심이 없긴 한데 그걸로 인해서 너 기분이 좋아진다면 오케이, 가볼게. 어? 가보자.
아!
미래야! 들어와!
야! 아니,
응.
아름이가 고깃집 그만두고 나서 생각이 좀 많아졌다 해야 되나? 아, 걔는 스물셋인데 벌써부터 하고 싶은 거 하러 떠났는데 난 스물일곱인데 아직도 고깃집 알바나 하고 있고.
야, 괜찮아. 아, 아름이도 뭐 하던 거 망해가지고 고깃집으로 다시 돌아올 수도 있지.
망해서?
이거 아니야? 어? <laughs> 농담, 농담. <laughs> 다 내려놔도 돼. 아, 이게 뭐 양손이 비어 있어야지 이 다음에 뭐가 오든지 이렇게 내가 꽉 잡지. 이렇게 꽉. 응? 음, 내려가는 것도 도약의 한 과정이다. 이렇게 생각해야지. 응?
나보다 먼저 태어나긴 했나 보네.
왜?
뭐 그런 말도 할 줄 알고.
야, 나 똑똑하다니까. 아, 진짜. 근데 미래야.
응?
우리 이러고 있으니까 진짜 한 번 한 것 같다.
아이, 아! 좀 그만 좀 해요 좀.
아, 뭐야. 다시 시작한 거야?
아이!
어? 어디부터?
밤마다 뭘 보는 거야 이 언니는 진짜?
어.
아우 씨, 미쳤나봐 정말.